안녕하세요. 이번엔 일본 구마모토를 다녀왔습니다. 어, 우리 막둥이 이모랑 낀뚜리랑 그리고 우리 부부 이렇게 넷이 다녀왔는데요. 구마모토는 처음이었는데 정말 너무 신나고 재밌게 잘 다녀왔고요. 무엇보다 어, 일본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고 우리 막내 이모가 작년부터 노래를 불렀거든요. 그래서 계획하게 된 여행이었는데 너무 신나하고 행복해해서 우리의 마음도 아주 뽀따해지는 그런 좋은 여행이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Let's go! 아, 출발을 했어요. 멋지지 않습니까? 해가 안 떴습니다. 네 시 일 분. 잠을 진짜 못 잤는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우리는 오늘 아침부터 아침 비행기를 타고 가기 때문에 아침부터 신나게 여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약을 먹어가며 할 판이에요, 지금. 그죠, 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laughs>
비타민하고 먹어야겠구나.
화이팅! <laughs>
많으시네요. 안녕.
안녕. <laughs> 좀 잠 몇 시간 잤어?
나는 한 시간?
뭐 잠이 안 오대?
왜?
몰라?
천년 놀러 간다고?
아, 왜 그래? 어머, 누구한테 춘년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지금 일본은 오늘 빠삭하는데. 어머, 진짜 너무하시네. 네, 공항 푸드코트에서 우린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아침밥. 이모랑 남편은 우거지 모시기라고?
우거지 해장국.
얼큰 우거지 갈비탕.
어, 띵뚜리랑 나는 쌀국수를 먹습니다. 여기 이 시간에 이거 두 개밖에 안 열었어요.
잘 따라오니.
어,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렇게 가방 꼭지를 잡고 있습니다.
잘, 잘 따라와야 버리고 왔잖아.
아주 잘 버리고 가거든요. 음. 프로 버림러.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똑쟁이 우리 이모는 이 가방 꼭다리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부여잡고 있어요. 못 살아.
큰일 나, 큰일 나니.
<laughs> 진짜 큰일 날 일이야.
자, 여기를 지나가면서 진짜 여행이 시작되는 구간이라고도 합니다. 사실 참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다리, 세상에 존재하는 다리 중에
세상에서 존재하는 다리 중에서 이 다리가 제일 좋대요.
가장 좋은 다리예요. 맞아요, 맞아요.
자,
<laughs> 진짜 너무 부끄러운데? <laughs> 어디 떨어졌어. 누구세요? どちら様ですか?
즐거운 여행이 되기를요.
구마모토에서 만나요.
안녕.
네, 구마모토 공항에 착륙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자, 구마모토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이제 입국 수속을 밟고 이제 짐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우리 진숙이는 비행기에 여권 지갑을 놓고 와가지고 부랴부랴 여권 지갑을 가지러 갔는데 아직 오지 않은 거 보니까 그 비행기 타고 그대로 한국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입국 수속이 가고시마보다 훨씬 빨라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아, 카메라.
가고시마 한 시간?
아, 오케이.
아, 카메라 안 되고.
자, 구마모토 공항에서 영역 표시를 하고 온 우리 하진.
어차피 우리 세븐일레븐 시내에도 있을 거 아니야. 한 오만 원만 찾아 일단. 응. 아니,
지금 돈을 얼마 찾을지 안 찾을지 논의하고 있어요.
아, 그래도 한 오만 원 찾아.
돈도 별로 없는데 오만 원 찾으라고 아주 호기롭게 얘기를 하네요.
내 좀 돈 있는 여자야.
어, 오만 원이면 전재산이를, 전재산에 가깝습니다.
어, 죽겠네. 아니, 근데 주말에 왜 이렇게 사람, 주말이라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봐.
음, 오늘 추울 줄 알고 저렇게 옷을 두껍게 입고 왔어요.
이렇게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들 옷이 반팔을 입고 아주 가볍게 입고 있습니다.
이십칠 도래요.
현재 온도 이십칠 도.
떠줘 몰라.
여기,
월요일 날은, 월요일 날은 아주 따뜻할 거야.
음, 여기도 옷이 좀 두꺼운 편이네요.
안 두꺼워요.
아니야, 이모는 시스루야.
시스루랍니다.
안 두꺼워요.
지갑을 안 가지고 온 우리 이모.
돌아가라고 했는데 왜 끝까지 찾으나.
아까 타고 온 비행기 그대로 타고 돌아가시면 되는데.
못 오게 하더라고. 갈라고 했더니 내려!
음. <laughs> 여기가 구마모토 공항인데, 음, 아기자기하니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좋네요.
칠 분 다 온다는 거 아니야? 아, 십팔 분 있다고?
지금 구마모토 시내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려고 사 번 버스 정류장에 서 있습니다. 버스를 타고 구마모토 시내로 가볼게요. 구마모토시의 마스코트인가 봅니다. 곰을 형상화했네요. 이제 티켓을 다 사고 기다리고 있어요. 버스가 올 때 기다리고 있는데 현재 열 시 이십 분. 첫째, 첫 번째 버스가 열 시 삼십오 분, 사십오 분에 온다고 하니까 그 시간에 버스를 타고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살짝 지금 배가 고파지려고 그래요. 얼른 시내로 도착해서 밥을 먹고 싶습니다. 날씨는 오늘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날씨가 너무 좋고 기온도 추울까봐 걱정했는데 살짝 초가을? 초가을보다 약간 더 덥다고 느낄 정도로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우리 공항 리무진 버스 탔어요. 하, 출발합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추울 거라고 생각하고 옷을 겁나 두껍게 입고 왔는데 이십칠 도래요. 근데 내일부터 또 조금씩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추운 것보다 나은 것 같긴 해요. 맨 앞 좌석에 이렇게 앉았어요. 보니 여기 그 유명한 그 사쿠라마치 터, 버스터미널 위에 그 쿠마몬 저 위에 있는데 쟤 지금 공사 중인가 봐요. 왜 하필 우리 왔을 때 막 반겨줘야 되는데 손을 흔들면서. 지금 여기 약간 그 뭐야 그거예요. 뭐라고? 할로윈?
안녕하잖아. 이렇게 팔
어, 이거, 어, 이거 할로윈 이거 지금 뭔가 행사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막 여기가 사람들이 붐비고 있어.
아, 지금 할로윈이구나.
어, 토요일 할로윈 또 저거 하나 봐. 아, 쟤 아쉽네. 저 손 흔드는 쿠마몬.
놀러 가야 돼.
가자.
가자. 뭐 하나 먹고 가야 돼.
아니, 그래도 다 못 먹는다고 또 비명 지르지 말고.
아, 이거 정말 좋은데? 나 여기 여기 좀 세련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오, 일본에서도 할로윈을 꽤나 즐기나 봐요, 되게. 어. 우린 지금 배가 고파서 하여튼 재빨리 일단 호텔로 가야 합니다. 맞아, 이거야.
거기는 리버사이트고 우리는 리버사이트가 아니라 그냥 신시가이 신시가이니고
네, 여기 호텔을 드디어 왔어요. 짐을 좀 맡겨보려고요. 짐 맡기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누가 두 군데인가 봐요.
여기 로비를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리버사이트.
덩덩덩덩덩덩. 어우, 예쁘네. 아우, 좋아요. 요런 느낌. 그래요. 로비가 층수가 다른가?
はい。えっと、このお部屋がさん泊のに名様ですね。
はい。
はい、ともう一つが。
お、同じのフロアでできますか？
調整してみます。
はい。 지금 저 우리, 우리 방은 이미 준비가 됐다고 지금 열두 시가 안 됐는데 방을 미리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너무 다행이죠. 그럼 방에다 짐을 갖다 놓고 식사를 하러 가면 됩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네요. <laughs> 따따라따 따 따라라따라. 자, 입장.
먼저 가서.
선수 입장. 오, 오, 와, 이거 괜찮다. 오, 좋죠. 오, 아, 나 이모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어, 이 방은. 코너로. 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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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응. 이모를 위해서 이모네 방은 좋은 걸로 했어.
야, 이거 좋다. 여기는 되게 비싸겠는데?
<laughs> 그래서 우리 방이랑은 좀 달라요, 뭐.
어.
여기서 자고 싶으면 얘기해, 이모랑.
어. 바꿔.
<laughs> 방 그제
안 돼요.
바꿔!
<laughs> 지갑도 안 갖고 왔는데, 그지?
바꿔, 바꿔.
어, 좋은데?
어, 저기 열어볼까? 저 화장실인가?
어, 그런 것 같아. 근데 우리는 온천을 쓰-, 오! 오, 이것도 괜찮다. 와, 일본 치고 되게 넓게 해놨어.
어딘데, 화장실?
어.
야, 와, 대박.
어, 욕조.
그 여기 나눠져 있다 그랬어.
어, 욕조 이렇게 따로 있고요.
그럼 샤워 안 되지.
오, 어, 샤워하는데.
엄마 똥을 못 싸, 이리 와봐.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바꾸죠. 잘 안 들려? 나 누구한테 얘기하니? <laughs>
이모는 지금 귀등으로도 안 듣고 있어.
잘 안 들려? 바꾸자니까.
여기 뭐라 그랬어?
<laughs> 뭐라 그랬어, 아니? 뚜둥. 미슐랭 쓰리스타에 빛나는 카츠레이테이입니다.
생긴 게 똑같은데 뭐. 이따가 형부가 형부가 셀카 찍을 때 봐봐봐. 진짜 신기한 그림이 나오거든. <laughs> 나는 우리가 신기한 그림 봤잖아. 이렇게 찍거든 형부는.
<laughs> 항상 작대기가 나와 있어. 엄청 셀카봉의 작대기를 좋아하셔. 자기 혼자 자기 셀카 찍는데도 작대기가 나와 있어. 이렇게 찌개모노부터 또 참깨 가는 그릇 세팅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무, 뭐 이런 거.
자, 엄마 찍게 모노.
어, 어.
엄마 반찬.
어. 우리 이거 짠 한번 하자.
어, 이거는 내 거.
야, 무사히 도착을 했어요. 어찌됐건 간에. 어, 짠, 짠.
음, 맛있다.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어.
그 맛 맞나요?
다시 논배. 앵글이 돌아오면 손가락 세워야지. <laughs>
이아우. 이거 이렇게 갈아야 되네.
이렇게 갈아서, 어, 이렇게 소스를 너 이모?
이제 여기다가
어, 그 방망이 빼고 소스를 이게 와, 일본 소스.
자, 소스가스. 저 돈가스 먹으면 찍어 먹는 겁니다. 음, 맛있겠다. 배가 고파 죽겠다. 자, 미슐, 자, 미슐랭 가게 돈가스 우동입니다.
Hi hi.
이건 이모를 위해서 왔기 때문에 이모 가장 스페셜한 걸로.
된장국이야.
네, 된장국이에요. 아이, 우리는 이거, 이거 로스가스예요. 등심. 저는 이거 흑돼지 등심가스를 우리 세 명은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소시루랑 같이 나왔어요. 미소시루.
미소시루는 그 리필이 된다 하니까 무한 리필이래.
네. 아, 미소시루는, 아, 근데 밥이랑 미소시루랑 먹어.
밥, 밥이랑 미소시루랑.
무한리필 된다 해도 우리가 리필을 못 시켜 먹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우리가.
그래요.
자, 맛있게 드세요.
아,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십시오.
일단 뭐 한 입 먹어보고 딱 이런 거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응. 자, 우리 남편이 한 입 먹어본답니다. <laughs> 어.
역시
어때요? 흑돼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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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잠깐.
아, 촉촉해.
아, 맛있어. 아, 자, 이모, 우리 이모는 에비 후라이. 겁나 크다.
음.
어떠십니까? 맛있으십니까? 네, 다행입니다.
너무 자기적이잖아.
짜예.
진짜 맛있어.
어.
<laughs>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아, 진실의 미간들입니다. 이건 진실이에요. 찐이에요. 이 가게가 잘 나가는 이유가 있겠죠.
부드럽다.
음, 맛있다.
뭐 같다고?
부드럽다.
부드럽다고?
음.
아, 육즙 팡팡 터져?
음. 먹어봐.
어, 나도 이제 먹어봐야겠다.
지금 먹어, 빨리 먹어봐.
음.
빨리 먹어봐.
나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속상하네요. 저 구마몬이 지금 어디가 고장 났나 봐요. 아우, 진짜 저 원래 제가 쟤를 보러 오는 건데. 아니, 정말 하루에 한 개씩 쓰려고 선그리를 네 짝을 가져오셨어요. 나 이런 분 처음 보네 또. 나 한 짝도 안 가져왔는데. 아주 준비, 아주 준비성이 아주 질리네, 아주.
네 개 갖고 왔니?
어?
집에 있는 거 다 갖고 와버렸어.
아우, 정말.
멋진 여자구만.
아주 이사 오실 뻔했어요. 아우,
난 집에 선크림이 많아서 하나도 안 들고 왔는데 지금.
아우, 정말 말도 못해. 아니, 이거 생맥 두 잔 드시고 괜찮으세요?
음, 괜찮아.
다행입니다.
배가 부를 뻔했어. 배가 동부다 지금.
어, 나 지금 너무, 너무 진짜 토할 것 같아. 미안한데.
아우, 저 나무 이쁘다.
맛있게 먹고. 너무 수령이 엄청 오래된 것 같아.
그 신주처럼 못 묶어놨는데?
저런 나무는 아마 혼령이 있는 거, 혼령이 있어. 저런 나무는 영혼이 있어. 틀림없어. 아, 옆에 저기가 엔에이치케이 방송국.
육교 건너갈 거야?
어?
육교 건너갈 거야?
아니, 저기, 아니, 저쪽으로 저기 밑에, 어.
이리 건너가. 아니 밑에 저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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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어. 구마모토 성이 보일 거예요, 여러분.
날씨가 진짜 오지게 좋습니다. 나 오버해가지고 막 뽀글이 잠바를 갖고 오고 난리를 쳤는데 정말 오버였어. 나 여기 사람들이 보면 웃을 거야. 반팔 입고 저렇게 막 다니고.
아니, 뽀글이 잠바 입고 나왔으면은 쪄 죽을 뻔했어.
아, 죽을 뻔했다 진짜. 나 배까지 부르고 지금.
보세요, 이렇게 시스루 입고 다니는 거예요, 여기는. <laughs>
아, 섹시하다 섹시해. 보니 뭐
우선 시스루. 아, 어머 패셔너블 아니야, 시스루. <laughs>
엄마 패션.
어, 너구리까지 끼고 다.
그 세계적으로 지금 어? 여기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이 딱 있네요. 엔에이치케이 꽤 크다. 엔에이치케이 방송국.
음.
아따 진짜 횡단보도 다 놔둬버리고 결국에는 육교로 올라가구만 진짜. 아, 난 이럴 줄 몰랐지.
여기도 길이 없어. 건너는 길이.
나 진짜 왜 근데 진짜. 아, 정말 나 진짜 심두요. 햇빛을 정면으로 봐버리고 오미 참말로 나 김이 나 얼굴에 김이 싹 올라와 버리겠구만.
처음인게 우리 생각해보면 우리 가고시면서 가고시면서 둘이 더 헤매고 돌아다녔는데 왜?
하여간에 힘든 길을 안 가면은 우리의 여행이 아니에요.
네.
나 진짜 너무 속이 상해.
그래, 여기 앞이 그거 입구인가 보네.
어, 저기 구마모토 성이 보여. 오, 멋있다.
아니, 엄마 핸드폰 그 자랑 치려면 여기서 찍으라고. 네가 네가 찍어.
찍어줘, 멋지게.
나 구도 잘 못 잡잖아.
안경을 이렇게 날짜별로 갖고 와봤는데 찍어줘야지.
이렇게 이쁘게 했어.
지금 거의, 거의 구마모토 성을 가는 잠자리 같다.
어때? 지금 지금 구도를 봐주세요.
<laughs> 왜 그래요?
와, 날씨 시원이야. 끝났다, 끝났다. 완전 진짜 끝났다.
어.
입어봐.
와, 색깔 진짜 끝장났다.
네, 사실은 하루 여행 촬영분을 어, 영상 하나씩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너무 길고 이렇게 되면 보는 사람도 한 번에 보기가 너무 힘들고 만드는 저도 힘들어서 여기서 영상을 끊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저희는 구마모토 성으로 갑니다. 첫날 촬영분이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죠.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안녕.